유튜브 안녕.
유튜브 시청자 안녕.
오늘의 영상은 뭐죠?
오늘의 영상은
알바입니다.
알바입니다. 저는 올리브영이랑 음식점이랑 그리고 편의점.
제가 마지막밖에 안 했어요.
네.
<laughs> 저는 편의점밖에 안 했습니다.
<laughs> 왕자 왕자. <laughs>
왕자 아니라고요. 생긴 거는 약간 뭐 이슬람 왕자같이 생겼.
음식점은 그냥 전형적인 딱 알바의 정석.
정석.
편의점은 저랑은 안 맞았던 것 같아요. 올리브영 같은 경우에는 다시 또 알바를 한다면 또 올리브영을 하고 싶은.
난 진짜 반대. 아니, 제가 부모님 편의점이라서 효자진 않.
하고 돈 받잖아.
부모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돈 관계는 가족이라도 철저히 해야 된다.
물건이 안 들어온 시간이 있어.
응, 응.
그러면 아무것도 안 해도 돼. 계산. 그리고 그냥 조금 채워넣는 거, 유통기한 검사.
그치,
솔직히 이것만 하면 되니까.
그치.
근데 뭐 심심하다고 막 그럴 수 있는데 또 사람
사람들이 저희 편의점 좀 많이 와요.
단점이라고 하면은 어쨌든 모든 알바가 사람들을 상대하는 일이고 그 스트레스나 몸이 모든 게 힘든 일이니까 그런 거 힘든 거?
그치. 그치.
올리브영은 장점은 어떤 게 좋은지를 정보를 빨리 얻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좋고 편의점은 그냥 안 좋았어.
말씀드릴게요. 나쁜 점, 심심하다. 요즘 다 스마트 시대 아니에요? 영화 볼 수 있지, 게임할 수 있지, 남자들 여자들도 드라마 볼 수 있고, 뭐 친구랑 카톡도 그냥 마음 편히 할 수 있고, 물건을 채워넣는지 그건 또 막 해봤자 10분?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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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리고 유통기한 한번 해주고.
나는 화장품 가게.
답 나와 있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남자인 사람, 그러니까 학생이나 뭐 그런 분들도 화장품 가게에서 많이 일을 하나요?
응, 일을 해. 비추천은 나는 약간 편의점?
그럴 것 같아.
<laughs> 개인차가 있어. 그냥 들어본 바로는 술집 알바도 힘들다고 하니까 별로 난 추천하진 않는 것 같아.
구장 알바 있죠.
아,
그게 되게 좋대. 할 때는 힘들겠지만 올라가서 볼 수도 있고 시급도 그렇게 나쁘게 쳐주지 않는다고 들어서 구장 알바뿐만 아니라 그냥 스포츠 구단에서 알바하는 거 1등 제일 편이죠.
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.
말할 것도 없이 진짜 힘들지가 않아요.
근데 너무 다르니까.
일단 물론 진상 손님이 있다면 힘들겠지만
맞아. 근데 뭐 진상 손님은 어딜 가나 있으니까.
있으니까 그래도 편한 거는 저는 편이죠.
비추천.
술집?
그냥 안 해본 사람이 봐도 힘들어 보이지 않나?
화장실 청소할 때
아,
있었어요.
올리브영을 하면은 물건을 훔쳐가시는 분들?
아,
내가 한 번은 그걸 딱 봤어. 근데 그때는 우리 매장에 나 혼자밖에 없었단 말이야. 근데 내가 훔쳐가시는 걸 가방에 딱 넣으시더라고. 10개를 집으셔서 9개를 넣으시고 하나만 결제를 하셔.
이야.
그러니까 되게 똑똑하신 거야. 말 못하다가 말을 했어. 근데 뭐라고 했냐면, 나 이거 다른 매장에서 사왔는데?
그건 진상은 내 생각은 그거야.
맞아, 맞아.
하대하거나 사람을 예의 없게 하거나 이거는 어후. 우리도 편의점도 그런 게 있어. 양주 코너 앞에 있는 거야. 알바생이 보고 있었던 어느 순간 넣었나 봐. 그리고 비닐봉지를 달래. 비닐봉지 나가는 걸 봤는데 나가면서 갑자기 양주를 꺼내서 이렇게 넣어가는 거야.
헐.
아버지가 사장님이니까 바로 전화해서 이거 봐야 될 것 같다 했는데 맞아. CCTV 얼굴은 그 개인정보 그런 건 안 되고 그냥 글을 붙여놨지. 술 먹고 제발 할배 하나 돈 없으면 사드릴게. <laughs>
어, 여기로 가요, 여기로. 수영, 수영. 그냥 어떤 거든 상관없이 약간 유니폼 입는, 어, 약간 그런 느낌?
남자들로 치면 이제 제복 같은 느낌. 그런 느낌. 난 야구장 알바.
맞아. 야구 좋아하니까.
야구 보니까 막 유니폼도 막 주고 막 이런 거 같길래 그리고 막 야구도 볼 수 있고 하니까.
뭐 알바에 대한 꿀팁이라기보단 그냥 알바를 해보는 거? 알바를 하면서 느끼는 것도 많고 알바생들 보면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뭔지 알지?
그렇지. 아, 그거 중요하지. 아, 중요해. 그렇지, 그렇지.
약간
할 거면 오래 하라. 짧을 수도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상경이 길거든. 그 경력이란 게 무시를 못 하니까.
맞아.
알바는 알바 뭐 잘 돼 있으니까 구하기도 쉽고, 근데 구하기 쉬운 만큼 성실하게 해야 된다.
알바 천국.
는 말을 해주고 싶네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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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무튼 오늘 이렇게 알바에 대해서 얘기해봤, 마지막으로 진상 팁을 부탁드릴게요. 알바생들 진짜 힘들어요. 아위 안녕.